어, 어. 자, 나가볼까 한번? 잠깐만. 어, 어, 어호. 야, 야, 요거, 요거는 저기다 올려놨는데. 야, 잘했네. 근데 여기를 뭐지? 이 주변을 파고 그 다음에 안에다가 이걸 넣어도 될 것 같아. 이 가시를. 이거는 이제 그냥 맨 땅에 올린 거잖아요. 근데 요거를 여기를 판 다음에 함정처럼 만들고 그래도 될 것 같아요. 그죠? 어, 어, 요거, 요건 좋고, 요건 당연히 좋고. 배우, 배우셨어요? 어, 어, 배우라니? 갑자기. 팡치님 갑자기. 어, 멋있다. 야, 이거 만들기 쉽지 않았을 텐데. 고생, 고생하셨습니다. 광산. 아마 그럴걸요? 그 블러드문님. 나 모르겠네. 나 들어오자마자 못 봐갖고. 아, 블러드문이면은 그 아까 그 뉴트님 집으로 가면 돼요. <laughs> 거기가 짱이야. 거기가 최고지. 아, 그 우리 집 쪽, 그 우리 집 지하의 바닥은 철이 안 나가지고 하는 게 재미가 없어요. 철이 좀 나와야 재밌는데. 아, 삼 일 뒤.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. 이제 여기 뭐 템 많이 쳐놨고 요거, 요거 하면 돼요. 이제 천장만 이제 쇠로 바꾸면 되고, 요거는 여기서 단조 강도 좀 만들어주고.
근데 방송은 여기, 여기까지 할게요. 오늘은 그냥 세븐데이.